아동학대의 발견 및 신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동학대 처벌법에서 아동학대 신고 의무자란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직무를 수행하면서 아동학대 범죄를 알게 된 경우나 그 의심이 있는 경우에는 아동보호 전문기관 또는 수사기관에 즉시 신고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는 직무상 아동학대 범죄를 인지할 가능성이 높은 직군에게 아동학대 범죄의 신고 의무를 부여하고 있는 것이라 할 수 있는데요. 아동학대 신고 의무자에 대한 교육도 이렇게 또 정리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아동학대 신고 의무자에게 신고 의무 교육을 실시할 수 있으며 자격 취득 과정이나 보수교육 과정에 아동학대 예방 및 신고 의무와 관련된 교육을 한 시간 이상 포함시켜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아동학대 신고 의무자 현황을 보면 현장에서 아이들과 함께하고 있는 우리 교직원분들에 의한 신고 사례가 많은 것으로 나타났고요. 그 신고된 건수 중에 실제 아동학대로 판단한 비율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무려 팔십 퍼센트가 넘은 것으로 확인이 됐고요. 자, 아동학대 신고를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를 이행하지 않으면 아동학대 처벌법에 정당한 사유 없이 신고 의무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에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된다라고 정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동학대 시-, 신고 의무자 직장교육 미실시 시에는 삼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